네, 주안의 만나 12월 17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말라기 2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으로요. 지식을 지키고 율법을 구하는 삶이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 유다의 무너진 예배를 질책하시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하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에 사람들이 그 마음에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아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을 아십니다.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대하는지 아니면 나의 껍데기만으로 하나님을 대하는지 분명하게 아시지요. 그러나 말라기 시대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기만하였습니다. 사람을 기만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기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렇게 속이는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주관하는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세 가지의 조건을 제시하시면서 이것들을 행하지 않으면 그들의 복을 저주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그것들은 듣지 아니하는 것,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을 하지 않으면 이들의 모든 복의 저주를 내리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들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였는데, 자, 이미 임하였는데 이들이 돌이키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제사에서 나오는 제물의 똥을 그들의 얼굴에 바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참 강한 말씀이죠. 자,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강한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는데 먼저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지켜야 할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말씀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 언약의 말씀 안에 진리의 법이 있고 의로움과 화평과 정직이 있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사모하고 사랑해야 했습니다. 자, 이 언약의 말씀은 제사장에게서부터 선포되어서 전 이스라엘에게 펼쳐져야 했습니다. 제사장의 입술이 지식을 지키고 사람들은 그의 입술에서 율법을 구하는 일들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이 먼저 옳은 길을 떠났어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거스르게 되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가르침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함께 율법이 아닌 다른 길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유다의 모습을 보고 소경이 소경을 이끈다, 인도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자, 이렇게 유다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지 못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율법을 떠난 삶을 살아버리게 되는 것이에요.
이들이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이방인과 결혼을 하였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결정과 함께 이들은 바알과 혼인을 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바알이 요구하는, 즉 세상 문화들이 요구하는 삶을 그대로 살아버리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들은 이러한 삶을 살면서도 예배 자리에 나와서는 위선적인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하나님의 제단을 적셔요. 자, 그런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죠? 그 모든 것들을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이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자 왜 이러한 눈물의 봉헌물을 받지 않으시는지 또 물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행한 죄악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젊어서 맞이한 아내를 버렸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앞에서 말한 그 이방신의 딸과 결혼을 하는 것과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들이 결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시는데 그런 아내를 버리고 와서 예배드릴 때에는 거짓된 눈물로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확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시기 때문에 삼가 마음을 지켜 배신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서약을 중요하게 여기시며 그 서약 안에서의 정직한 삶을 유다 백성들에게 요구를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받으시고자 하는 진짜 제물은 온전한 양이 아닌 온전한 그들의 마음입니다. 삶에서 말씀을 지키려고 애를 쓴 그 삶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입니다. 율법은 어기고 삶에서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은 채 삶을 살다가 예배 시간에만 와서 눈물을 흘리는 행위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에요. 이런 예배를 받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우리들의 삶을 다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주일 예배 중심으로만 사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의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서 이루는 삶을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요즘처럼 시국이 혼란스러울 때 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정치적 관계를 떠나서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에